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내게 참아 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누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아멘. 네, 조금 긴 본문인데 같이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하늘 아버지께서도 이와 같이 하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함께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도 이와 같이 하시리라. 가정의 달 오월입니다. 그 오월 계속해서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첫째 주에는 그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 세대들과의 어떤 관계를 우리가 맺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둘째 주, 지난주에는 부모님 공경하는 그 부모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내 주변 이웃과 내 공동체와 내가 만나는 그 사람들과 내가 어떠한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음 주에는 참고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렇게 오월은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가 둘이서 나누는 대화를 기록한 내용입니다.
본문엔 기록되어 있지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지금 베드로는 매우 화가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요, 지금 화가 났어요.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말씀 시작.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라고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저한테 죄를 지은 저를 괴롭히고 저를 못살게 굴고 저에게 해코지하고 나를, 나를 내 심령을 정말 괴롭히는 저 사람을 내가 몇 번이나 더 용서해 줘야 돼요? 라고 지금 베드로가 질문을 한 거예요. 누군가가 베드로를 화나게 했나 봅니다. 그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여러 번 화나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일곱 번이라는 숫자가 나오기 때문이죠. 베드로는 왜 일곱 번이라는, 하고 많은 숫자 중에 왜 일곱 번이라는 숫자를 이야기했을까? 당시 유대의 랍비들, 성경 교사들은 이웃에게 죄를 용서할 때 적어도 세 번에서 네 번은 용서해 줘야 된다라고 가르쳤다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서너 가지 죄가 이웃에게 있더라도 그것을 너희가 용서해야 된다라는 그런 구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구절을 근거해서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구약의 성경의 랍비들은 세네 번을 용서해야 된다라고 가르치는데 지금 나는 일곱 번을 예수님한테 이야기했잖아요. 지금 예수님께 베드로가 주님, 내가 일곱 번 용서하면 되겠죠? 라고 말하면서 베드로는 굉장히 의기양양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질문에 뭐라고 대답을 하는지 한번 봅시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예수님의 대답이 매우 파격적입니다. 칠, 칠에 사십구 해가지고 칠 곱하기 칠십 하면 사백구십 번, 그러면 사백구십 번만 용서하면 되나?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죠. 끝없이 용서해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이 많은 베드로였지만 이 이야기를 듣고 아마 말문이 막혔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 도대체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나에게 하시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베드로야, 네가 일곱 번 용서하는 것 가지고도 그렇게 목에 힘을 주니? 나는 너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용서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다 보면은 늘 반복되는 패턴이 있습니다. 화면 보여주시겠어요? 반복되는 패턴이 있는데 바로 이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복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타락합니다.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뭘 하시죠? 이방 민족을 사용하여서 회초리를 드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주님 잘못했어요 하고 회개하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또 용서해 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그러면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합니까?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타락하고 우상순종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 회초리 들고 회개하고 또 복 주시고, 이 사이클이 계속 계속 반복되는 것을 구약 성경을 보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도대체 너희를 언제까지 용서해 줘야 되겠냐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면서도 끊임없이 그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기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보게 되더란 말입니다. 베드로의 질문에 대한 오늘 이십이 절의 예수님의 대답의 핵심은 무엇이냐면은 횟수가 아니라, 몇 번이든 그 횟수가 아니라 마음으로 끝없이 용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그 중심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용서할 것인가, 용납할 것인가. 그냥 말 그대로 내가 당신에게 용서를 해주겠다, 이렇게 용서를 말로 할 것이냐, 아니면 정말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그 사람을 용납해 줄 것인가. 여러분, 용서하다, 용납하다 뭐 비슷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지만 영어 단어로도 그렇고 성경 속 원어 단어로도 다릅니다. 용서하다는 우리가 영어로 forgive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용납하다는 forbear라는, bear라는 단어가 무슨 뜻입니까? 저보다 영어 더 잘하시는 분들, bear라는 단어는 이렇게 품다, 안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용서와 용납은 비슷하지만 다른 개념을 갖고 있어요. 용서는 말 그대로 forgive, 주는 거예요. 용서해 주는 거라고요. 이제 내가 당신에게 원한이 없고 용서해 줬으니까 이제 가십시오 라는 거지만, 용납은 그 아픔을 참는다거나 그 사람을 끌어안는 개념이라고요. 이 사람의 존재 자체를 내가 통째로 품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용서이고 이 마음으로 사람들을 용납하라 라는 개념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비유를 시작하십니다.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딱 읽는 순간 이렇게 들렸어요. 야 베드로, 너 입장 바꿔 생각해 봐야 돼. 지금 네가 내가 형제를 몇 번 용서해야 됩니다, 됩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지만 너가 훗날 죽어서 천국문 앞에 서는 그날 하늘나라 천국문 앞에서 상황이 바뀔 거야. 하나님, 저 좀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피값으로 저를 용서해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많은 죄를 짓고 뭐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 더 잘 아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 용서해 주세요. 제가 천국문을 들어가 하나님과 더불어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말할 때 하나님은 왜 너를 용서해 줘야 하는데? 라고 상황이 바뀔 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 처절하고 비참하고 그 극악한 죄의 문제를 용서받았잖아요. 아멘이시죠? 아멘. 그 놀라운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실생활에서는 내 곁에 있는 내 가족도 용서하지 못하고 내 이웃도 용서하지 못하고 심지어 우리가 가면 쓰고 활동하는 이 교회에서 함께 활동하는 어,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조차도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사실, 그 상황을 많이 보게 되더란 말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사랑은 그런 개념이 아닌 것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 말씀하신 그 사랑 무엇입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나 중심의 사랑이 아니라 너 중심의 사랑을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몸과 같이. 사람의 팔이 안으로 이렇게 굽잖아요. 그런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을 나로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 인생과 세상의 중심축이 나 중심에서 그 사람 중심으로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은 나 중심에서 그 사람 중심으로 바뀌는 것이에요. 마치 부모가 자녀를 낳으면은 나를 위해 살았던 내 이십 대, 삼십 대의 인생을 화려했던 그 인생을 뒤로하고 내가 사랑하는 내 자녀가 내 인생의 중심축으로 바뀌는 것 같이 그 사랑으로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인간적인 사랑으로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예수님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람의 사랑이 얼마나 그 유통기한이 짧은 줄 여러분 해보셔서 아시죠? 설레임과 그 사랑의 마음과 그 시간이 처음과 같지 않습니다. 신뢰했던 사람에게 배신감을 느끼기도 하고 기대했던 사람에게 실망하기도 하고 곁에 있는 사람, 가장 친밀해야 하는 사람에게 우리가 어려움을 겪잖아요. 그래서 미워할 수밖에 없고 원망할 수밖에 없고 나는 원한을 갖고 살아간다, 뭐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도 사랑해야 돼. 그래도 용서해줘야 돼. 그래도 품어줘야 돼. 왜냐하면은 오늘 이 비유의 시작처럼 내가 이 사람을 꼭 용서해야 합니까? 라고 말씀하실 때 주님께서 세월이 지나서 네가 천국 문 앞에 섰을 때 상황이 바뀔 거야. 그렇게 말하는 너를 하나님께서는 왜 용서해 주셔야 하지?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날이 우리에게 곧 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비유의 내용을 좀 더 살펴보길 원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라고 나옵니다. 이 만 달란트가 얼마인지를 추정하는 그 추정치는 학자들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렇지만 그리스, 로마, 뭐 유대 환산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보면은 당시 유대 전 지역의 일 년치 세금 수입이 팔백 달란트였다라는 기록이 나와요. 일 년치, 한 나라의 일 년치 세수가 팔백 달란트였다라는 거예요. 일 년치. 참고로 우리나라의 작년 세수는 삼백삼십육 조였다고 합니다.
자, 그럼 만 달란트가 어떤 돈인지 대충 계산이 되세요? 계산할 수 없는 돈이죠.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고작 그 유대 사회의 일 년치 세금이 얼마였다? 팔백이었다. 팔백 달란트였다. 근데 지금 만 달란트를 이야기해요. 천 단위도 아니고 만 단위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 만 달란트 정말 어마어마한 갚을 수 없는 돈입니다. 한 개인이 이 빚을 진 게 진짜 맞나? 라는 사실이 이해가 안 될 만큼 큰 개념인데 주님께서는 지금 비유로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공의로운 왕은 이 만 달란트 빚진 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자신과 너의 가족과 너의 전 재산을 팔아서 이것을 갚아보도록 해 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종이 그 왕 앞에 엎드리죠. 아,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에게 시간을 좀 주시면은 제가 반드시 갚겠습니다. 왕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 빚을 탕감해 줄 뿐만 아니라 그에게 자유를 허락해 줍니다. 근데 그 종이 나가서 그 빚을 탕감받고 나가서 어떤 일을 했느냐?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 갚아라 하매. 네, 일 데나리온은요 여러분 하루의 일당이에요. 하루 일당. 하루 온종일 일하고 나면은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게 뭐 당시에 그 적정한 근로법이었다라고 해요. 자, 그러면은 어, 천 데나리온, 어, 아, 백 데나리온이죠. 백 데나리온 대략 한 뭐 백 일 정도 되는, 세 달 정도 되는, 세 달 월급치 정도 되는 거죠. 그렇죠? 물론 적지 않은 돈이죠. 세 달 월급 적지 않은 돈이지만 앞에서 탕감받은 일만 달란트에 비하면은 또 그렇게 많은 돈도 아닙니다. 얼마든지 노력하면은 갚을 수 있는 돈이에요. 보십시오. 놀라운 용서를 받았는데 자기 동료를 용서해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 멱살을 잡고 감옥에로 넣어버린 거예요. 그러자 그 주인이 종을 불러서 그에게 화를 냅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결론이 삼십오 절에 나오는데 삼십오 절 말씀 우리 주목해서 한번 읽어보길 원합니다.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입니다. 주님께서 내린 결론이에요. 베드로야, 네가 형제를 몇 번이나 내가 용서해야 되냐고 물었지? 나는 지금 너희에게 이렇게 이야기한다. 너가 진심으로 형제를 용서할 마음이 없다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거야. 여러분, 가족을 향해서, 이웃을 향해서, 동료를 향해서 하나님, 제가 왜 저 사람 용서해 줘야 돼요? 저는 저 사람 도저히 용서 못하겠어요. 저 사람 꼴도 보기 싫어요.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사랑의 주님께서 이렇게 포근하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얘야, 그러지 말고 좀 마음을 가라앉히고 마음을 풀어라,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이야기해 주시지 않고 단호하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너 마음에 정말 그 용서의 생각이 없으면은 하나님도 너 용서해 주지 않을 거야. 이렇게 강력하게 충격적인 메시지를 예수님께서 던져주시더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맛보고 체험했다면은, 그래서 그, 그 구원의 은혜가 내 안에 거한다라면은 그 은혜는 반드시 나를 넘어 나를 거쳐 누군가에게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기쁨으로 충만한 사람 옆에 가면은요, 괜히 아무것도 안 해도 같이 기쁘고 같이 웃음이 나와요. 근데 반대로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 옆에 가가지고 있으면은 괜히 짜증나고 나도 원망 나오고 불평 나오고 그러는 거 경험해 보셨죠? 은혜가 충만한 사람 옆에 가면은 내가, 내가 받은 은혜가 내 안에 거하면은 그 은혜는 당연히 누군가에게 흘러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믿으면 구원받는 건데 뭐 저깟 행위가 뭐가 중요해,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혹시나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거예요. 이 믿음 구원이라는 교리를 우리가 주장하는 이유가 사도 바울 시대의 그 진리를 보호하기 위함보다는 얄팍하게 경건하지 않은 나의 삶을 변호하기 위해서 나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내 행위가 뭐, 뭐 이런 식으로 전락해 버렸단 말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 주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내 존재와 내 삶의 초점의 중심이 내가 아닌 하나님으로 이동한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단순히 입술로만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사랑합니다, 이걸로는 안 된다라고 주님 분명하게 저희 말씀하시잖아요. 오늘날 우리는 너무나도 가벼운 구원론에 빠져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지, 입으로 시인하면 천국 가지, 머리로 교리를 이해했다라고 해서 행위로 계명을 좀 지켰다라고 해서 구원받는 건 아니라고 예수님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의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진심으로 만나야 우리가 구원을 얻는 줄 믿습니다. 나는 죽어 마땅한 죄인인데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주님의 은혜에 놀라워 이러한 놀라운 용서를 내게 베풀어 주시다니, 그 영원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불구덩이 속에서 나를 건져주신 그 은혜가 내 안에 있잖아요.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죄인이 나라는 사실을, 그것을 내가 알잖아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보내셔서 나를 건져주셨다라는 사실을 믿는다면은, 정말 믿는다면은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이고 관계적인 어떤 존재론적인 개념으로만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여전히 죄가 많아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의 문제가 많은데 과연 이런 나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까요? 여러분, 용서 이전에 용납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용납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도망을 쳐도 무슨 죄를 지어도 아무리 망가지고 내가 심지어 하나님을 원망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자녀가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해서 부모는 자녀를 절대 버리지 않아요. 이 존재의 끈은 끊어질 수 없는 그러한 개념인 것입니다.
탕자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탕자의 비유에서 아버지가 그 집 나간 아들을 용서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요, 이 아버지의 마음에 용서라는 개념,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았을 거예요. 집 나갔던 아들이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 아들을 용납했다라는, 그 존재 자체를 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 어떤 사고를 쳤는지, 어떤 꼴을 하고 나타나는지, 나타나서 어떠한 변명을 내게 하든지 그거 상관없어요. 그냥 그 존재는 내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받아들인 거예요. 나는 내 아들을 포기 못합니다. 내 아들을 사랑하고 내 아들을 살려낼 것입니다. 라는 이 마음이 이 아버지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곁에 있는 그 누군가를 용서하기 위해 여러분은 용서하기 위해 애쓰고 계신가요? 아니면은 이미 용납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품고 계신가요? 그 사람을 용서하려고 매일매일 마음 가운데 고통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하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에휴, 저 사람 나랑 안 맞아. 빠른 손절, 빠른 차단. 오늘 본문의 베드로처럼 내가 널 이번까지는 용서해 줄게. 일곱 번까지는 용서해 줄게. 그러나 그 다음부터는 용서해 주지 못해. 혹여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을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여러분, 말로만 하는 그 용서가 아니라 마음으로 용납하는 그러한 자세가, 태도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십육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비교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만달란트 빚진 사람이 여기 나오고요. 천 데나리온, 세 달치 월급 빚진 자, 갚을 수 없는 돈을 빚진 자, 그리고 갚을 수 있는 돈을 빚진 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나와서 그 동료의 멱살을 잡고 끌고 나와서 하니 막 이렇게 돈 갚아라 하니까 그 동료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동료가 엎드려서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여러분, 두 구절이 지금 똑같죠. 앞에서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애원한 것도 똑같고 요청한 말의 대사도 유사합니다. 뭐가 다릅니까? 차이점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앞에 사람도 갚겠다고 하고 뒤에 사람도 갚겠다고 하는데 앞에 사람이 이야기하는 저 만달란트는 갚을 수 없는 돈이에요. 노력한다고 한들 그거 갚을 수 없는 돈이에요. 뭐 일 년치 국가 예산이 팔백 달란트였다라고 하잖아요. 만 달란트를 어떻게 갚아요, 평생을. 근데요, 이 두 번째 사람이 지금 빌린 이 돈은 고작 세 달 월급, 세 달 월급이 고작은 아니지만 어쨌든 갚을 수 있는 돈이다라고요. 여러분, 인간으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내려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까? 그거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기 때문에 그래요. 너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는 내가 어떻게든 용서해 주지만 너가 기다려 줄 수도 있고 너가 용서해 줄 수 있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가 할 수 있는 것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나도 너를 용서해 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데 그것도 하지 않겠다. 그거는 하나님께서 봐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삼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긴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삼십사 절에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아멘. 여러분, 불쌍히 여긴다는 개념이 무엇입니까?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내가 은혜를 베풀었는데 너는 은혜를 베풀지 않는구나. 결국 너는 네가 받은 은혜가 뭔지를 모른다라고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주인에게 책망을 듣고 감옥에 들어간 이유는 또 다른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또 다른 죄를, 죄를 탕감받았지만, 그 빚을 탕감받았지만 또 다른 죄를 져가지고 지금 이 사람이 감옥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옥졸들에게 넘겨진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옥졸들에게 넘겨진 단 하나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기가 받은 은혜를 몰랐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수백 수천조를 탕감해 줬어요. 이 사람이 또 빚을 진다라고 그 주인께서 그에게 다그칠까요? 이미 수백 수천조를 탕감해 줬는데 그 사람이 뭐, 뭐 몇억 뭐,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 다그칠까요? 여러분, 그냥 그 주인이, 왕이 그 존, 사람 존재 자체를 용납해 준 거예요. 그가 또 다른 죄를 지었기 때문에 옥에 가둔 것이 아니라 그가 옥에 갇힌 이유는 자기가 받았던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다라는 것에 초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죄 지은 자에게는 구원이 있어요. 어떤 죄를 짓던지 그 죄가 아무리 그 정말 시뻘건 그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죄가 어떠하든지 그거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고요. 근데 그 은혜를 받고도 모른 채 하고 모르는 자에게는 구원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짓는 사람이잖아요. 내가 예수님 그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믿고 구원할 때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이제 모시고 살아갈 거예요. 나 구원받았어요. 그 구원의 시점, 넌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죄 지으면 안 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면서 죄 한 번도 안 지을 거라고 생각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을까요? 우리가 크리스찬 되고 나서도 천국 가기 전까지 단 한 번도 죄 안 지을 거라고 예수님께서 생각하셨을까요? 우리가 죄를 지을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신 거예요. 영원한 효력이 있는 그 용서를 해 주신 거예요. 우리의 죄는 그것이 크던 작던 그 종류가 어떠하든지 간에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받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가 은혜인 줄조차 모르고 그 은혜를 흘려보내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 은혜가, 그 구원이 없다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로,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받은 게 아니라 은혜로, 선물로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찬양팀 이제 준비 좀 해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은혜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 삶이 오늘날 이곳까지 나아왔음을 여러분 믿으시고 그것을 고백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찌 우리가 오늘날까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근데요, 그 은혜는요, 그 은혜가 내 안에 있다면 그 은혜는 반드시 누군가에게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가 내 안에 거한다면 그 은혜는 반드시 흘러가야 된다고요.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마치 그 다윗이 사무엘로부터 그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그 기름 부음이 흘러내려갔던 것처럼 그 은혜를 받은 그 은혜는 반드시 흘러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내가 정말 깨닫고 내가 알고 있다면은 그 은혜는 반드시 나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통하여 흘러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용서하십시오. 용납하십시오. 이해되지 않아도 이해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냥 그 존재를 사랑하십시오. 마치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셨던 것과 같이. 그러한 사랑으로, 그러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그 은혜를 흘러 보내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